여기가 몬스터 다 나오고 거미, 브레켄, 호두깎이 인형이 비축벌레보다 확률이 더 높고요. 썸퍼랑 광대가 동등한 확률로 나와요.
저 그 삽 사주세요.
네. 순동기는 삽시다, 인간적으로. 솔직히 우리 버는 양 생각하면은 금방 모아.
오, 죽을 뻔. 님들아, 삽 가져가세요, 삽.
와, 너 너무 무거워.
아니, 카 두 개는 그냥 집에 두고 오지.
이게 할 말이야, 지금. 야, 얘들아, 브레이켄 있다! 앞이 안 보여. 어허, 이 자식. 아!
안 되네.
아! 점프하지 마, 너.
점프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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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 점프하지 마. 너 점프하지 마.
나 방금 큰일 날 뻔했어.
너 점프하지 마.
스태미나가 안 차, 그냥.
아, 깜짝이야. 아이씨. 너 버리고 간다, 그냥.
죄송해요. 야, 우리 개 많이 벌었는데?
아.
딱 백십팔 원. 백이십육 원.
오.
아터피스. 야, 근데 진짜 천오백 원짜리. 진짜 존나 기대된다.
아티피스.
아트피스.
아피스.
아타이파이스.
아트피스.
아르티피스.
아르타이피세.
아르타이파이.
이게 뭐야, 이거?
응?
뭐야? 아, 요거, 요거 그거구나.
뭐야?
여기가. 여기가 맨날 막 고인물들이 되게 많이 하는 맵이더라고요.
S? 나 해저드 레벨 S 플러스라고?
S 플러스 플러스예요.
맞아, 이거? 이건 뭐야? 아, rubber duck.
너보다.
엔진. 라바딱, 라바딱, 딱, 딱, 웩, 덕.
뭐야? 왜 귀여운 척 하세요?
갑자기 궁금한 점.
뭐죠?
브레이켄이랑 소녀가 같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
좆됐다.
뒤지는 거지, 그냥. 뭐야? 피클. 어?
어?
에이, 설마.
기튼 떨어졌어.
막 이랬는데 막 갑자기 막 올드버드 나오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뭔 소리야 방금. 나왔네? 뭐를 괜히 뽑았어. 아, 머리 돌려 제발.
내가 갖고 와볼게.
뭔 소리야. 죽었냐? 설마! 안 된다! 어, 안 죽었구나. 어휴. 아, 걸렸다. 좋아요. 갑시다. 오야, 올드버드 움직인다. 아, 왜 벌써 움직여?
나 잘 있어.
안 돼! 안 돼!
잘 있어, 정의군.
안 돼! 안 돼!
정의군 도망가.
안 돼!
가가가가가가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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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잠시만요. 이거 이쪽으로 오는데.
야, 뭐가, 뭐가 내려와. 뭐가 내려오고 있어. 뭐가 내려오고 있어.
어, 뭐야, 깜짝이야.
뭐가, 뭐가 내려오고 있어.
<laughs> 아이, 깜짝이야.
뭐가 내려오고 있어.
아, 나 밟혔어.
뭐가 또 내려오고 있어. 뭐가.
아, 오, 저, 오, 나 죽을 뻔했다.
오.
<laughs> 오, 죽을 뻔. 야, 아, 돈 진짜 많이 주긴 한다, 확실히.
야.
아까 다 가져왔으면 천오백 원 넘었겠다.
그러니까. 아쉽다.